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그죠? 화요일이고, 자, 현재 시간, 그죠? 열 시 저녁 팔 분입니다. 아, 이제 거의, 그죠? 제 하루 일과가 이 시간이 되면은 거의 좀 마무리를 하고, 이제 또 내일 우리 회원님들에게 이제 어떻게 수익 구조를 좀 형성해주고, 그죠? 또 여러 또 정보들을 또 수집하고, 이제 거의 이 시간이 되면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아, 제가 여기 이 장마감에서도 올려드렸지만은, 사실 이 지금 매매일지 이런 거 보면 약간 미친 수익률이거든요. 보유기간을 보라고. 이 일, 삼 일, 이 일. 이 일은 뭐냐면 어제 사서 오늘 파는 거예요. 어제 내가 엑스게이트 그냥 막 쓸어 담아라. 그럼 십 퍼센트 넘게 나와. 이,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세요. 지난달 구월달도 마찬가지야. 전부 하루 보유, 이틀 보유. 천년 만, 만년 가는 게 없어요. 보면은 대부분 다. 거의 뭐 종목도 많지 않아. 노트 매매는 엄청난 수익이야. 여러분들은 뭐 호가창 텅텅 비어있고, 그죠? 몇 명이 호로록 해갖고 이런 그런 수익률이 아니라니까요. 누구나 다 살 수 있고 누구나 다 팔 수 있고. 오늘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수익률을 만들려면 어떤 기술력을 가져야 되고, 그죠? 그리고, 어, 종목을 보는 그런 눈이 얼마나, 그죠? 강한 에너지를 뿜어야 이렇게 될 수 있느냐. 지금은 여러분들 그냥 돈만 있으면 제가 사라는 거 아무거나 사면 그 감사호기 한번 가보세요. 음. 하루에 한 달에 뭐 천만 원 버는 건 일도 아니라니까. 그 여러분들은 막 몇 프로 났다 몇 프로 났다. 그 아무 상관없어요. 호가창 텅텅텅 비어 있는 거 그 몇 프로 나면 뭐합니까? 많이 사지도 못하는 거. 그렇잖아, 그죠? 그러니까 볼 줄 모르면 그런데 막 강분한다니까. 예, 볼 줄 모르면. 그러니까 주도주를 알아야 돼. 주도주를 알면은 거래가 터지면서 여러분들 물량을 많이 실어서, 그죠? 어떻게 수익을 내고 그런 어떤 이게 이제 단기 트레이딩이란 말이에요. 지금 요즘 맨날 뭐 전일 사서 오늘 팔고 그날 사서 그날 팔고 그죠? 뭐 대박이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거짓말이다. 이렇게 이걸 지금 제가 거짓말 하잖아요. 잡혀간다니까요. 요즘은. 예, 다 증명이 된다고. 문자를 다 주잖아요. 지금 사라. 그죠? 노트 매매도 지금 삽니다. 지금 팝니다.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다, 그죠? 과정이 있다. 오늘 시장은 지금 어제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십만 전자, 이십만 전자, 오십만 하이닉스, 백만 닉스. 과연 그래 되느냐? 그죠? 뭐라고 했어요? 오늘 좀 조정보고 안 된다 했잖아. 이게 다 얘기해놨잖아, 지금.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그뿐만이 아니라 내가 여기에서 제가 종목을, 이 종목에서 승부 보자. 그죠? 이거 제가 사라는 대로 샀으면은 주당 오늘까지만 하도 한 칠, 팔천 원 될 거예요. 백 주만 사도 칠, 팔십만 원 돼. 예. 시간도 많이 걸리지도 않고 계속 그 사이클에서 몇 번 지금 돌고 있어요. 물론 지금 우리 회원님들도 수익을 많이 내고 있지만은 뭐 이익 실현하신 분도 있고 자기 그릇대로 드시는 거니까 보유를 하고 있는데, 저는 조금 그거를 좀 본단 말이에요. 앞점 고점 돌파를 한번 보자. 사실 이 노트 매매도 좀 많이 사놨고, 여기 노트 매매도 일부는 이익 실현했다가 다시 또 집어넣었다가 하여튼 뭐 좀 그런 과정을 거쳐놨는데, 먹을 때는 좀 이렇게 크게 좀 먹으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물론 짧게 짧게 그렇게 해, 해야 되는 게 있지만 또 그죠. 때로는 지금 시장은 어떻냐면은 이제 지금 이제 내일 굉장히 중요하다고. 내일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조정을 보느냐 안 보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제가 회원님들께 어 이거 오늘 아침에 한 열 시 반쯤 됐을 때, 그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오늘은 어 외인들이 매도가 한 일조 오천억이 나올 거고 조금 많이 나오면은 한 일조 칠천억 정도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때 매도가 얼마였냐면 한 사천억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앞을 보잖아. 그죠? 오늘 일조 육천억 정도 나왔잖아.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만 하더라도 한 일조 오천억인데 이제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까지 하니까. 그러니까 아침에 이미 시장을 딱 보면은 아, 얘들이 지금 어떤 판세가 돌아가고 매도가 어떻게 나오니까 내일은 어떤 종목을 사야 아, 우리가 이렇게 십 퍼센트를 먹겠다. 이런 것들을 판을 딱 보면서 읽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내일을 위해서 오늘 우리 형님들한테 살아있는데 벌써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계급등을 하고 있어. 음. 그러면 그런 거는 주당 오천 원, 만 원 이래 먹으면 백 주만 들어가도 하루 만에 오십만 원, 백만 원을 벌어. 비싸지도 않아. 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도 아직도 뭘 몰라가지고, 그죠? 초보자분들은 뭐 주가 뭐 이렇게 상승을 조금 하면은 뭐 대단한 줄 알고 이러는데 대부분 이런 종목들은 못 써요. 예를 들어서 일정 실업 같은 이런, 이런 패턴들이 있거든. 급등주를 하면서.
이 호가창 텅텅 비어 있고 이 상한가를 치는 거는 항상 이런 낙폭과대 기술적 반등이 있어. 요런 거를 뜯어먹으려고 요런 데서 수익이 나면 좋아가지고 막 박수치자. 이런 거는 기술력이 없는 거야. 이건 아무나 할 수 있어. 이거는 이 상, 상한가를 많이 쳤던 거를 쭉쭉쭉쭉 빠지면 한번 뻥 노래해. 여기서 제대로 못 가져가고 또 한번 쭉 밀었다 또 한번 뻥 해. 그, 그런 거, 호가창이 텅텅. 이런 거는 실력이 아니야, 실력이. 이런 걸 가지고 재수없어가 잘못하고 한번 팍 밀려버리죠. 하한가 맞으면 얘는 복구가 안 돼. 복구가 한참이 걸려. 그렇지만 이래 예를 들어서 주도주, 이런 것들은 이래 푹 밀린다 하더라도 예를 들자면 삼성전자 이런 거는 두려운 게 아니지. 우리도 뭐 삼성전자는 제가 오만 원대부터 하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좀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우리 이 감사오기에, 아, 감사 수익률 종목을 딱 보면 야 대단하다. 나이백 내가 있을 때 주도주였죠. 클리타스 반도체 할 때 주도주였죠. 또 나이백 주도주니까 계속 붙어갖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계속 먹죠. 포스코엠텍 움직일 때 잘 보라. 두산 에너빌리티, 엘엔씨바이오, 범한퓨얼셀. 오늘 범한퓨얼셀 우리 그때 삼만 십 퍼센트 먹고 나왔는데 오늘 어디까지 갔습니까? 거의 상한가까지 갔죠. 두산 퓨얼셀하고 전부 다. 쭉 보라고 후선. 이 종목이 이런 걸 보고 야 종목 좋다 이런 걸 볼 줄 알아야지. 그 방금 전에 그런 거 쓸데없는 거 그죠? 남들이 다 먹고 남은 거 이거 이거 찌끄라지 이런 거 이제 조금 이렇게 발짝 오르면은 막 수익 났다고 막 좋다고 이 볼 줄 모른다니까. 이거는 진짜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이런 거 한다고. 아시겠어요? 이런 거는 기술력 필요 없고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은 항상 이런, 이런 기술적 대반등이 있어. 그 실력이 아니야. 아시겠어요? 지금 이런 것들이 실력이란 말이야. 이 종목이 이런 것들이. 이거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게 좀 안타깝다 이거지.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뭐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내일 중요하다. 쟤들이 어떤 방향성을 잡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종목의 형태가 살짝 바뀌는데, 오늘 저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조정을 보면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조정을 좀 보고 좀 지수 관련한 시총이 센 애들 있잖아. 그죠? 보면서 누가 움직여줬냐면은 그 뭐 두산 퓨어셀 그런 애들 있잖아. 저는 뭐 그런 애들은 좀 봐야 돼. 내일 봐야 되고 뭐 그걸 뭐 주도주라기는 좀 그렇고 차라리 조선주들 노는 애들이 조정 볼 때 훨씬 더 조선주가 끝난 게 아니야. 그 뭐 관세 이래가지고 뭐 안 된다고 그게 아닙니다. 예. 내가 그랬잖아요. 내일 이제 한미 정상회담 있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서프라이즈. 어. 그죠? 일어날 수도 있어요. 지금 온 방송은 뭐 안 된다, 안 된다. 항상 진영 논리에서 한쪽은 한쪽이 맨날 안 되기를 바라잖아. 기우제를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항상 극적 타결이라는 게 있대잖아. 오늘 지금 보세요. 트럼프가 그 뭡니까? 일장기를 패싱해갖고 지나가가지고 그 사내의 그 총리가, 일본 여자 총리가 입을 쩍 벌리면서 놀래가지고. 그, 그런 게 뭐냐? 그, 패, 그 옛날에 그 이 차 대전 때 그런 감정, 그죠? 그, 그러니까 이제 그, 미국과 일본이, 그죠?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그죠? 붙었을 때, 그런 과거의 어떤 역사적인 그런 모습, 뭐 그런 걸 재현하는 그럴 수도 있거든요, 트럼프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마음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내일 여러분들께서 이 삼성전자와 이제 내일은 좀 뭘 봐야 되느냐면, 물론 지금 보면은 이제 그 뭐 삼백조, 그 지금 일본, 지금 트럼프 일본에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에너지 부분, 뭐 이런 부분들에 이제 에, 그걸 하면서 지금 보면 시간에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움직였잖아, 그죠? 그럼 이 두산 오늘 이제 그 그걸 메워주는 게 누구였냐면 두산 에너빌리티, 그죠? 두산 에너빌리티가 움직이니까 같이 뭐가 움직이느냐면 현대건설 뭐 이런 애들도 같이 움직이거든요. 뭐 원전 지으려면 건설 이런 게 필요하니까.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 현대건설 같은 이런 애들은, 그죠? 어, 대북주로도 좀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이현령, 이현령, 비현령이라고 여기도 되고 저기도 되고 이런 것들이 좋아요. 꼭 한쪽에만, 예를 들어서 대북주 이러면 뭐예요? 아난티, 뭐 그죠? 좋은 사람들, 신원, 막 이렇게 그죠? 대아티아이, 일신석재 요렇게 딱 묶어버리면은 어떠냐면은 걔들이 만약에 대북 관련한 이런 것들이 안 되면 어때요? 폭삭 주저앉잖아. 그죠? 근데 이렇게 다리를 좀 걸치는 것들이 있거든. 뭐 재영솔리텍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어때요? 요즘 재영솔리텍 같은 이런 애들은 어 조금 여러분들께서, 그죠? 얘는 지금 다 걸려 있잖아. 반도체, 삼성에, 그죠? 삼성 연관해서 삼성 반도체, 그 다음 뭡니까? 로봇, 그죠? 그리고 대부, 그죠? 또 실적이 좋아, 그죠? 저평가돼 있어, 그죠? 이 저 종목은 진짜 한 몇 년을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게 지금 동전 주식이었는데, 그래야 안 그래요? 지금 이제 천 원을 회복하면서 지금 단일가 삼 일 거래가 들어가고 있는데, 눈여겨볼 만하다. 그죠? 보통 이제 저런 애들이 이제 지금 예를, 예를 들어서 내일 삼성전자라든지, 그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이런 애들이 조정을 딱 받아버리면은 지수가 어떻게 됩니까? 조정 라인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지수 관련한 애들이 못 움직이고, 지수가 못 움직이는 그 흐름에서 어떠냐면은 중소형 종목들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진짜, 그죠? 너도 나도 뭐가 나올 수가 있느냐면은, 어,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너도 나도 이게 지금 내가 뭐 멋진 종목이야, 그죠? 내가 대장이야 이러면서, 그죠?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춘추 전국시대 같은 막 그런 어떤 형태가 나오면서 막, 그죠? 만 원짜리가 막 십만 원 가고 막 천 원짜리 만 원 가고 막 이런 시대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중소형 종목들이 움직일 때 이제 이 저가 종목들 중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찾아보는 거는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죠, 내일 이제 봐야 될 부분들, 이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조금 관심을 갖고 이제 좀 볼만한 것들, 그죠, 이런 부분들만 간략하게, 예, 말씀을 드렸으니까 좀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방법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뭐 이런 저런 것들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제 방송을 듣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좋고, 그리고 이제 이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제가 이제 뭐 종목을 한 번씩 말하고 밴드에서 좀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그렇게 너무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방법을 알아야 돼. 그냥 뭐 홀라당 먹고 홀라당 이게 아니고, 어떤 거는 홀라당 먹고 홀라당 나오는 거 있고, 어떤 거는 이렇게 있고. 근데 여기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래 막 홀라당 먹고 가고 이렇게 나오 그렇게 그죠? 에, 에, 뭐 하는 종목들을 드릴 수는 없지요. 왜냐하면 이게 뭐 유료 방송이 아닌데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그죠? 그렇지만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건 좀 약간 묵직하면서 좀 일봉의 어떤 차트가 좀 싹 살아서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유형의 종목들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보실 수 있으면, 보는 눈만 있다면은 충분히 좀 승산이 있는 그런 어떤 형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초보자분들은 막 그죠? 어디에 지금 쫓아다닙니까? 예, 뭐 환율이 어때요? 뭐 지수가 얼마까지 갈까요? 뭐 그런 거 아무 필요가 없다니까. 제가 계속 말하지만 전천후 매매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회원님들 봐봐요. 삼천만 원 가져갖고 한 달에 천만 원 벌고 이천만 원 벌고 지금 뭐 그죠? 오천만 원 가지고 하루에 천만 원 벌고 막 이러잖아. 한 달에. 다 그 감사하게 적혀 있잖아요. Step by step. 그죠? 티끌 모아 태산. 그러니까 그런 방법을, 그죠? 샀다 팔았다 하면서 물, 뭡니까? 그 수익 구조를 자꾸 형성하는 그런 그 기술을 배워야 된다는 게, 그게 시드머니를 만드는 최고의 그거라고. 지금 시드머니가 일억이 안 되는 사람은 빨리 일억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 일억이 있는 사람은 십억을 빨리 만들어야 돼. 그리고 십억이 있는 사람은 빨리 백억을 만들어야 돼. 그래야 천억 자산가가 빨리 된단 말이에요. 그럼 가능하지 않느냐? 가능하죠. 돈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에요. 빨리빨리. 지금 우리 회원님들 그거 보세요. 감사오기 해놓은 거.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지. 하루에 차곡차곡 쌓으면서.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막 어렵다 하시는 분은 그냥 와갖고 시키는 대로 하면은 막 오늘 사면 내일 십 퍼센트 먹고 맨날 이래 먹어요. 보세요. 보이게 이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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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 전일 사서 오늘 팔고 길어봐야 삼 일. 뭐, 그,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이, 이런 방법을, 그럼, 그러면 이런 방법에서 내가 줄 때는 어떻느냐. 그 여러분들이 눈에, 눈에 그래 안 좋아. 어제도 내가 엑스게이트 줄 때 별로 안 좋아. 그거 안 산 사람은 못 먹어. 산 사람은 오늘 십 퍼센트 이상 먹어. 오늘도 내가 준 종목 안 예뻐 눈에는. 근데 내일 되면 계급등 이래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삼 개월만 딱 배워보면은 여러분들도 천억 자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